야! 가운데 서서 누르라고! 막 누르지 말고 좀! 아니, 서! 거기에 서! 가운데!
가운데!
현재야!
가운데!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가운데!
서서 하라고, 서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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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그래!
가운데!
아, 진짜 짜증나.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켠던 이 회차 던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우!
오늘 그리고 옆에 손님으로 크랭크님 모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와!
트위치계 대표 던맘 크랭크입니다.
아, 던맘인가요?
솔직히 좀 오늘 퇴근이 좀 빠를 수도 있지 않을까.
저 오늘 이 형을 잃고 싶지 않아요. <laughs> 이번 회차도 역시 그 시크릿랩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시크릿랩. 똑같은 의자 썼었는데 아, 굉장히 편하고.
네네네. 그쵸. 그만큼 훌륭한 의자와 또 저희가 함께 하고 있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캬, 그래서 오늘 게임은 소닉 매니아.
오, 야, 소닉 매니아를 이십 시간 동안 하면은 세가한테 돈 줘야 돼요, 더.
이야. 아, 무적이가 박아라.
이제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끝났네. 응?
오, 오, 오,
아, 빨강색일 땐 치면 안 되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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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그냥
잠깐만. 와, 파악했어. 아니, 오, 테일즈.
빵! 아! 와! 아, 이겼다.
아,
아니, 아니 그냥 소닉이 쉽네.
오,
아니, 물은 숫자가 진짜 안 보이는데요?
더 크게, 이거보다 훨씬 크게 떴어요.
<laughs> 물이?
예, 네, 이거는 십, 되게 쪼매랗게 뜨는데.
아, 뭐 하고 싶은 건지 얘기 좀 해줘.
아니, 다 여기에서 튕겨가지고
아, 뭐 하고 싶은데?
이거 컴, 컴퓨터 하나 세팅 더 해서 네클릿 때 던 해야 될 듯?
소닉을 모르겠어? 소닉 감성을 모르겠네, 이 형. 아, 진짜.
아, 나 몰랐어.
아니,
일단 모든 게임에서 그 어!
오링.
얘인가? 어, 빨강 미사일이랑 파랑 미사일인데 파랑 미사일에서 방금 액션이 나왔어요. 근데 아니,
그렇지, 그러겠지.
그렇지.
어, 어, 잠깐만.
우와, 나 이 스테이지 공략도 알 수 있어요.
와! 아니, 아!
어떻게 하면 깰 수 있는지 알아요. 아, 어떻게 하면 깰 수 있는지 아는데.
와. 천천히 해.
나이스. 어? 또. 아유!
어, 맞췄어, 맞췄어.
테일즈, 테일즈, 테일즈 선수?
어, 어.
테일즈 선수.
아니, 뭐야, 한 방만 맞추면.
힘들게 깨놓고 쉽다는 척 하지 말아주실래요?
오, 오!
오! 야, 뽀록으로.
야, 어, 바를 잡을, 잡을 수 있구나.
어, 이거는 잘.
해는 얘 아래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왠지. 얘 아래.
야!
오!
오.
야!
치긴 하다.
아!
아!
오.
제가 약간 기믹 파이터거든요.
너는 그냥 아가리 파이터.
파이팅 하고 싶다.
너 아갈파.
<laughs> 한 대 맞은 표정이야, 그냥.
이거는 이제 네클릿 선수가 많이 좋아하는 낙사가 많이 나오는 구간입니다.
아.
아.
네가 보여준 대로 보는 거 아닐까요?
<laughs> 어?
아, 다시 하려면 할 수 있... 아.
아니.
야.
아니, 천천히 뛰어도 안 돼. 빨리 뛰어도 안 돼.
아니, 삼, 삼 스테이지 이러면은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시간 전 채팅창 소닉은 너무
가보자, 가보자.
어, 여기 들어갈 수
쉽다.
아, 어? 아니, 오십 개라고.
있구나.
요거, 요거.
어? 나 이거 옛날에 봤는데?
인챈트가 던을 너무 무시했다.
음. 이, 이게 그 소닉 쓰리의 가장 유명한 그 보니, 보너스 스테이지죠.
결과.
한번 해보세요. 아니, 씨.
진짜 화나게 한다 또.
파란색만!
아.
여기.
아까 여섯 개 먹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열려? 아, 그래, 닫아.
아니, 아니, 버튼보다 몸이 먼저 움직인다니까 항상.
아니.
그래, 닫아.
어. 오, 소닉 같아, 소닉 같아, 소닉 같아.
오, 나이스. 오, 소닉 같다.
소닉 같아.
와, 와, 장현재가 손 안 쓸 때야말로 소닉 같네.
아, 뒤가 보이지도 않는데 뒤로 가는 걸 좋아해?
아, 이 스테이지 기억나. 이 스테이지 재밌어요.
아, 이거 제가 하나 둘 셋 거미줄 이거.
하나, 둘, 거미줄. 어, 거미네.
오!
오, 맞았어. 데미지 들어갔어요?
드디어 드디어 머리 머리가 가시에 맞았어요.
나이스!
아!
한 번 더.
아! 살려줘, 살려줘,
피하고, 피하고.
공, 공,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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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씨.
아! 이거 없어! 아! 아니,
야이씨.
아니.
와.
아, 잠깐, 이거 몸통. 아니.
일부러 이러시는 거예요?
이걸요?
와, 이게 성장을 여러분들 한다. 이거는 성장 속도가.
어!
아.
죄송합니다. 이거 제가 제 잘못 맞아요. 이거. 아, 옆에서 옆 옆에서 제가 다 초치네요, 진짜.
아니, 어떻게 이렇게 죽냐고?
이거 제가 잘못했어. 대가리. 나이스!
아, 안 들어갔다.
나이스!
어, 나이스.
오, nice!
오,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네가 좀 거미에 좀 약하다. 테일즈가 때렸어.
봐봐, 됐잖아.
나이스, 나이스!
아!
일, 이,
사! 워프, 워프 시키는 거야.
차원 가는 거예요. 아, 워프예요?
아, 하이드로시티 여기 일단은 그 압사 있고요. 조작감도 구릴 거예요.
일, 물, 물방울, 물방울, 물방울.
물 아니라 가지고.
사, 오, 사, 삼.
지금까지 기대를 저버린 적이 없는 더니 물맵.
이러면 죽는 거야?
어, 압사가 보고. 어? 어?
아, 진짜.
아니야, 아, 아. 아, 장난하지 마! 진짜로, 아!
와, 이거 히트다. 히트다.
아!
와, 방금 테일즈 답답해가지고 구르는 거 봤죠? 아니, 소닉을 지금 몇 시간을 했는데. 너 뭐해, 너 뭐해?
와, 테일즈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할 놈이야. 오, 빵코!
볼까?
빵코!
아.
왼쪽을, 너 혹시 왼쪽 보고 있냐? 오른쪽만 봐.
아니, 오른쪽만 보는데?
거짓말.
어?
볼까?
어?
아, 아! 아니, 이걸.
아니,
<laughs> 내가 뭐 여기 보스
속도감이 못 따라가겠어.
나올 때 됐는 안 나오나? 아 이거는 근데 안 나오는 거랑 관계없이 죽어가지고
아, 근데 안 나오네. 아.
그러니까 안 나오는 거랑 상관없이.
지금 자꾸 아니 지금 꼴깍 때문에 죽었다고 지금
맞아. 포기하지 마 끝까지 해.
알았어, 포기하지 마.
지금 카운트다운
안 나와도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해.
당연하지.
그 압박이 들려가지고 멘탈을 챙기셔야 돼요.
야, 폭탄이 터져야 공기가 나오나 봐.
아, 그러면은
터진 위치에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나오네.
와, 네버지.
데미지가 안 들어가.
아, 솔직히.
야, 조절, 아, 들어가는데? 뭐지?
오!
뭐야?
네. 들어왔네. 다음 스테이지 온 건데.
네.
어? 테일즈가 해주는데?
<laughs> 테일즈 새끼가. 오, 테일즈가 다 해줘.
아니, 방금 내가 쳤어.
야, 근데 억까로 깨겠는데?
어?
억까. 야, 링! 링 좀 쳐봐!
와.
무조건 링이야, 링.
어? 어?
링, 링, 링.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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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와,
와.
야, 근데 이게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테일즈가 딜 더 넣었어.
테일즈. 아니, 더 있어. 아, 열두 개인가 맞나?
그러니까 여섯 개 스테이지 보스 열두 개 그거 아닌가?
아, 맞네. 이거 이 스테이지 나오면 거의 다, 거의 다 뒤인데? 근데 여기.
아니, 아.
어? 아, 아니, 잠깐만, 이거.
아니, 압사도 있네요?
말, 말, 말 실수 많이 하시네.
아니었다는 게 뭐야?
어, 나이스.
올라갔다가, 와.
아니었다는 게 뭔 소리야?
어!
와, 진짜 너는 진짜 대단.
요렇게 압사 같은 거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적응이 돼서 이 새끼는 더 빡세게 하네, 게임을. 막 달리고 막. 아까 막 물에서는 오히려 천천히 하니까 좋네요. 이렇게 그냥 야부리로 오지게 털더니 그냥 존내 빨리 달리면서 압사 억지로 나가네, 그냥.
우와.
뭔데?
어? 올라, 올라와서 이거 가속 밟고 가려고. 아이. 아이, 잠깐만. 미안해, 알았어. 지금 올라와서 가속 밟고 가려고 했지.
아니, 아.
아니, 에이씨. 오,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니.
점프를 한 번씩 누르라고, 씨.
저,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연타하지 말고, 씨. 그래. 왜 자꾸 연타해?
안 되는데, 잠깐만. 안 되는데?
소닉을 하면서 죽을 수 있는 모든 방법.
오. 오, 오.
이분 과속에 대한 공포증 있나요? 소닉이 관절염 왔나봐.
오, 어, 어. 아니, 잠깐만, 아니요.
와.
새끼가 진짜 와.
진짜 개꼴 받는다. 뭐 키보드며 패드며 누가 눌러, 귀신이 눌렀다 그러지 왜. 그래도 잘하고 있다 오늘, 그지?
나 금방 깰 것 같아.
아니 새끼가 그냥 씨.
끔찍한 시위를 겪고 싶어?
오케이, 공평하게 가겠다. 실력 보여주겠다. 뽀록으로 올라가는 모습 싫다. 벨브 저기 눈앞에 있어요. 괜찮아. 침착하세요. 몹도 없어요. 몹도 없고 침착하라고.
또!
침착.
어? 저기 그 오일 안에 역류를 할 때 점프를 여러 번 눌러야 돼요.
이씨, 진짜.
그, 그 안에 탄 다음에.
야! 가운데 서서 누르라고! 막 누르지 말고 좀! 아니, 서! 거기에 서! 가운데!
가운데!
현재야!
가운데!
아, 나 진짜 미칠 것 같아.
가운데!
서서 하라고, 서서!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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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그래!
가운데!
아, 진짜 짜증나.
아!
어, 제발. 괜찮아, 코인 먹으면 돼, 코인 먹으면 돼.
넌 못 지나간다. 넌 못 지나가.
항공.
넌 못 지나간다.
문어한테.
넌 못
아이.
야! 야, 뭐, 쟤 장비야, 장판파야, 뭐야?
지나간다.
아, 언덕 시즈 탱크 죽여버려. 어, 맞다, 맞다,
어?
머리, 머리,
맞다, 맞다.
때렸어, 때렸어.
머리. 어. 저거 머리.
때렸어, 일단.
야, 쉽다. 얘 바보네. 밟아. 대가리 밟아. 나, 나이스.
코인, 코인 없다.
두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두 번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아, 코인 없다.
천, 현, 천천히, 현재야. 아, 이거 천천히.
올라가야 돼.
아, 저, 올라가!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아! 야!
현재야.
어?
현재야.
우와, 얘!
현재야, 너 게임 끝난 거야. 홈런 아닌데 왜 자꾸 패드 던져?
내가, 내가 처음 할 때부터 말했지. 이거 보스 잡고 동물을 구해주는 게 이게 소닉의 그거다.
현재야, 빠던 하지 말라니까. 나이스.
Nice, nice.
레이저 피하기, 꼬리 피하기, 머리 나면은 눈, 눈 보시기, 패던하기 없기.
Nice!
와!
아! Nice!
와! 이 새끼가 와, 너, 너 일로 와.
제발, 제발, 아, 제발.
아니, 나 진짜 열받네? 아니, 현재야, 너 네가 뭔데 자꾸 패드를 던져?
록맨 마리오 때는 안 이랬다면서요.
아니, 그때는 안 그랬다니까요. 깬 다음에 아직 끝난 거 아니야?
왜 이러...
막 이러면서 방심하면 안 돼 이러더니 막 링, 링, 링.
아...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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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오!
나이스.
와.
또 돌렸어.
어, 여기서 죽으네?
세이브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여러분들 열, 열한 시간도 안 됐어요, 여러분들. 아, 이거 나오는 거구나, 이거.
빨리 안 가면 쏠 것 같은데, 이제? 뭐 하냐, 이제? 하나, 둘, 셋, 넷, 오. 일단 최대한 슈퍼, 아예? 어, 현재야. 막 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 둘, 셋. 하나, 아.
아.
태초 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
하나, 둘, 셋.
나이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지금!
아, 장현재는 네클릿과 크랭크의 감정을 지배할 수 있고 박강현의 방송을 제한할 수
제발 한 번만 뽀록으로 가줘, 제발! 제발 한 번만 넘어가! 다시 안 볼 사이야, 제발!
왜?
아니, 이거는 죽을 수가 없는 진짜 마지막이야.
음.
나이스!
와, 봤어.
와!
너 따효니한테 잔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바로 왔구나.
잠깐!
시간이 별로 없네. 조금 서둘러야겠다.
감히 서두르라 그래? 다시 시작해. 급할수록 돌아가란 말 몰라?
자기장에 한 번 걸리면 기본 십 초네.
어?
야, 세이브 잠깐만.
없는데? 어? 보스다.
과감하게 하고 코인만 먹어.
야, 딱. 아니, 딱, 딱 봐도.
과감하게 하고 코인만. 얍삽하게 깨, 얍삽하게. 코인만 먹으라고. 가운데서. 그 거기서 맞으면 못 먹잖아. 현재 가운데 제발.
저 에그맨 저러고 있을 땐 보호막이고 지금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보호막이고.
그러니까.
센터에 가. 센터에. 센터에. 오케이. 먹으면 되잖아. 무적이잖아. 이때 공격할 수 있고. 한 대 맞아주는 거야. 우리는 무적을 이용하기 위해서. 맞으면 무적이고 코인 먹고 때리고. 맞으면 무적이고 코인 먹고 때리고.
아니,
봐봐. 이거 왜 못 먹어? 무조건 먹게 돼 있어. 근데 구석에서 먹으면?
무조건 먹어? 감히, 감히 무조건 먹는다 그래? 죽어야겠다.
구석에서 하지 말고 센터.
감히 무조건 먹는다 그래? 죽어버릴 거야.
그래.
오! 오! 팔, 구! 오케이, 그렇지! 십오 초만, 안 돼!
나이스. 막 먹을 수 있어.
오!
봐봐. 무적 타이밍에 딜할 수 있다니까. 근데 봐봐. 몸통에서 맞으니까 몸통에서 나오잖아. 개사기잖아. 봐봐. 이거 왜 이제 이걸 왜 못하냐고. 그냥 맞아! 센터에서. 어. 어, 혈압, 아, 씨. 센터에서, 센터에서. 걸어가서 맞아도 돼. 맞고 나서 무적인 상태에서 공격해도 돼. 그래, 봐봐. 무적이잖아. 봐봐, 무적이잖아. 그냥 맞아. 어.
오! 하나 남았어!
먹으면 되잖아, 먹으면 되잖아.
다리 하나, 다리 하나! 아, 이게 육 분 삼십 초가. 야, 야! 야!
번개 나온다.
미살, 미살.
어, 어. 와우! 어?
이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버하지마, 오버하지마. 보스 노려, 보스 노려, 보스 노려.
아, 또 다리, 아니. 야, 칠 분째야! 어. <laughs> 이거 못 깼다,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죽었어, 이거. 오! 야! 깼어! 끝이야?
키패드 놓지 마.
아, 안 나, 안 나. 절대 안 나. 나 그.
야! 야! 깼어, 깼어! 야! 야, 잘했다, 잘했다.
어, 마지막 영 코인 때 진짜 심장마비 걸릴 뻔했네, 진짜로.
그래서 내일은 진엔딩 본다고.
아,
야, 오늘 얻어간 게 많아. 하루 만에 끝난 거. 게스트 한 분 아꼈다. 다음에 다음에 나오시는 걸로.
아꼈다. 켠던 일 회 늘었다.
자고 일어나서. 뭐야? 소닉 맞아? 이거 에이치오티 아니야? <laughs>
<laughs> 아니 내가 켠던을 하면서 이런 거 남기려고 오는 건지 나 지금 뭐 이거 해야 될 것 같잖아 이거 지금. 어?
자, 우리 소닉 열네 시간 클리어 축하드립니다. 네. 아, 열네 시간 만에 클리어한 거 축하드리고,
네클릿 형이 또 오늘 몸도 안 좋으신데.
그걸 알면서 그따위로 하더라고요. 제가 혈압은 안 떨어지거든요.
<laughs> 아 저요?